배고프지?
괜찮아.
놓고 갈 테니까 먹어.
왜 야단 안 쳐?
야단 맞을 일 했어? 민호 속상한 거 알아. 엄마가 민호였어도 그런 기분이었을 거야. 엄마가 더 열심히 일하고 노력해볼게.
응.
안 먹어? 다녀왔습니다. 수고했어. 아이고. 민호는?
아직까지 뚱한가 봐. 더워. 배고프면 먹겠지.
학교 가는데 그냥 가면 안 되지. 참치전이야.
오빠, 엄마한테 잘못했다고 해. 어제 소리 질렀잖아.
엄마한테 말했어.
정말?
응.
그럼 됐어.
다녀오겠습니다.
잘 갔다 와.
나도 더 열심히 공부해볼게.
아이고, 아이고. 우리 언니 또 속없이 좋댄다.